한국인이 가장 두려워하는 암이 뭔지 아시나요? 바로 췌장암입니다. 증상이 거의 없기 때문에 조기 발견이 어렵고 병원에 갔을 때는 이미 3기, 4기인 경우가 많습니다. 수술도 쉽지 않고 생존율은 겨우 10%에서 20% 수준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걸리면 끝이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로 많은 사람들에게 공포의 대상이 되는 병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무서운 췌장암, 왜 생기는 걸까요? 유전이나 환경 같은 요소도 있지만 생각보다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식습관입니다. 우리가 매일 아무렇지 않게 먹는 음식들, 친숙한 맛들이 조용히 췌장을 무너뜨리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커피 한 잔, 에너지 음료, 달콤한 간식으로 하루를 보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저도 예전에는 이런 음료들이 큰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진료실에서 수많은 환자들을 만나고 데이터를 분석하고 또 제 자신도 실험하면서 확실히 느낀 게 있습니다. 췌장은 정말 조용히 무너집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아무 신호도 없이요. 오늘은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접하는 5가지 음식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냥 조심하세요 라는 말로 끝내는 게 아니라 어떻게 바꾸면 부담을 줄일 수 있을지 그 방법까지 같이 나눠드리겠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루 한 끼라도, 한 입이라도 조금씩 바꿔가는 것. 그게 바로 췌장을 지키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니까요. 조금 전 이야기에서 말씀드렸듯이 췌장을 조용히 무너뜨리는 음식들 가운데 첫 번째는 우리가 가장 흔하게 마시는 음료들입니다. 아침에 믹스커피 한 잔으로 시작하고 점심 먹고 카페에서 에이드 한 잔, 오후에는 피곤하다고 박카스나 비타오백을 따서 마시고 퇴근 후에는 치킨에 콜라 한 잔으로 마무리하는 하루, 혹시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이런 패턴이 쌓이면 췌장은 하루에도 수십 번씩 인슐린을 분비하라는 호출을 받게 됩니다. 그때마다 췌장은 쉬지 못하고 과로하게 되고 결국 힘이 빠지게 됩니다. 이 음료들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고과당 옥수수 시럽 HFCS가 들어있다는 점입니다. 이 성분은 단맛을 내는 것만이 아니라 간에서 빠르게 지방으로 바뀌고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며 췌장을 지치게 합니다. 연구에서도 암세포가 성장할 때 과당을 직접 이용해 세포막을 만든다는 결과가 보고된 바 있습니다. 즉, 달콤한 음료는 단순히 혈당을 올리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의 대사 균형을 깨뜨리고 암세포가 자라기 좋은 환경까지 제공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무조건 끊으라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물, 보리차, 옥수수차 같은 전통차나 무가당 탄산수로 조금씩 바꾸기만 해도 췌장의 부담을 확 줄일 수 있습니다. 한 번에 완벽하게 바꾸려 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늘 하루에 마시는 달콤한 음료 중 절반만 줄이는 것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그렇게 하면 췌장은 스스로 회복할 시간을 얻습니다. 방금처럼 일상에서 자주 마시는 음료들도 문제지만 더 큰 문제는 우리가 좋은 일이라고 생각할 때 이런 음료들을 더 많이 찾는다는 사실입니다. 명절에 친척 댁을 찾아갈 때, 병문안을 갈 때, 또는 누군가에게 마음을 전하고 싶을 때 빈손으로 가기 뭐하니 비타오백이나 박카스 한 박스를 사들고 가는 일이 많습니다. 그게 정이라고 생각하고 또 정성이라고 믿기 때문이죠. 하지만 췌장 입장에서는 그 선물들이 고스란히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비타민 음료, 에너지 드링크는 단맛뿐만 아니라 카페인 함량도 높습니다. 당분과 카페인의 조합은 췌장뿐 아니라 심장에도 부담을 줍니다. 특히 이미 췌장이 지쳐있는 상태라면 이런 음료 하나가 큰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따뜻한 마음으로 전한 선물이 오히려 상대의 건강을 해칠 수도 있다는 사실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고 해서 마음을 표현하지 말라는 뜻은 아닙니다. 다만 표현하는 방식만 조금 바꾸면 됩니다. 예를 들어 무가당 전통차 세트나 고급 견과류 선물 세트는 어떨까요? 보기에도 좋고 받는 분도 건강을 챙길 수 있어서 더욱 의미 있는 선물이 됩니다. 상대를 생각하는 마음이 더욱 깊이 전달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죠. 우리가 매일 마시는 음료, 그리고 누군가에게 전하는 음료, 그 두 가지가 모두 췌장을 지칠 수 있게 만든다는 사실을 잊지 마셨으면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다음 이야기를 이어가 볼까요? 이번에는 많은 분들이 이건 괜찮겠지 하고 드시는 음식입니다. 앞에서 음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다면 이제는 본격적으로 우리가 식사로 자주 접하는 음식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의외로 건강하다고 생각하시는 음식이 있습니다. 바로 김밥입니다. 김밥이 왜요? 채소도 들어있고 고기도 있고 밥도 적당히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실제로 저도 어릴 적 소풍 갈 때 김밥 싸서 들고 다니던 기억이 있어서 왠지 정겹고 건강한 음식이라는 인식이 강했었습니다. 하지만 혈당 데이터를 꾸준히 들여다보다 보면 김밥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글루코핏 회원 수만 명의 식사 데이터를 분석하면서 어떤 음식이 혈당을 가장 빠르게 많이 올리는지 매주 체크해 보는데요. 놀랍게도 김밥이 항상 상위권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특히 충무김밥이나 고기 들어간 소고기 김밥은 혈당 상승폭이 매우 큽니다. 왜 그럴까요? 김밥의 구성은 얼핏 보면 균형 잡혀 보이지만 실제로는 정제 탄수화물과 가공식품의 조합입니다. 하얀 쌀밥 위에 달콤하게 절인 단무지, 맛을 내기 위해 설탕을 넣은 우엉, 그리고 햄이나 맛살 같은 가공육이 더해지면 입에는 맛있지만 췌장에는 부담이 되는 음식으로 변하게 됩니다. 처음엔 괜찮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식사가 하루 한 번, 두 번 반복되면 췌장은 점점 과로하게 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왜 이런 탄수화물이 반복될수록 췌장을 더 빠르게 망가뜨리는지 그 과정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앞서 김밥처럼 정제 탄수화물이 췌장에 부담을 준다고 말씀드렸죠. 그렇다면 왜 정제된 탄수화물이 반복적으로 들어올 때 췌장이 더 빨리 지치게 되는 걸까요? 그 원리는 아주 단순합니다. 정제 탄수화물, 예를 들어 흰쌀밥, 떡, 잔치국수, 라면 같은 음식들은 소화가 빠르고 흡수가 빠릅니다. 그래서 먹자마자 혈당이 확 올라갑니다. 혈당이 올라가면 우리 몸은 이를 조절하기 위해 췌장에서 인슐린을 분비하게 되죠. 하루에 한 번 정도는 괜찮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침에 떡, 점심에 국수, 저녁에 흰쌀밥이 반복되면 췌장은 하루 종일 인슐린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렇게 반복되는 혈당 스파이크와 인슐린 분비는 췌장을 혹사시키고 결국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게 만듭니다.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 더 많은 인슐린이 필요해지고 그 부담은 고스란히 췌장이 짊어지게 됩니다. 이 상태가 계속되면 당뇨 전단계, 당뇨병, 그리고 결국에는 췌장염, 췌장암의 위험까지 올라가게 되는 거죠. 중요한 건 이 모든 과정이 조용히 일어난다는 점입니다. 특별한 통증도 없고 겉으로 보기에는 멀쩡해 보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과정을 인지하지 못한 채 수년간 같은 식습관을 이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방법이 없을까요? 당연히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그 해결책을 하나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췌장을 가장 빠르게 지치게 만드는 음식 중 하나, 바로 튀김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정제 탄수화물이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췌장을 혹사시킨다면 이번에 소개할 음식은 췌장에 또 다른 방식으로 부담을 주는 대표적인 범인입니다. 바로 튀긴 음식입니다. 저는 튀김 안 먹어요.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실제로 식단을 돌아보면 생각보다 자주 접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점심 메뉴로 돈가스 정식을 고르고 퇴근길에 닭강정 한 팩 사서 집에 들어가고 주말에는 피자 한 판을 시켜놓고 가족과 함께 먹는 경우도 있죠. 식탁 위에는 도넛 한두 개쯤 놓여 있고요. 이름만 튀김이 아닐 뿐이지 우리는 기름에 튀기거나 구운 고지방 음식을 꽤 자주 먹고 있습니다. 췌장은 우리가 먹는 지방을 소화하기 위해 소화효소를 따로 분비해야 합니다. 단백질이나 탄수화물보다 훨씬 복잡한 과정을 거쳐야 하기 때문에 지방이 자주 들어오면 췌장은 계속해서 무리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점점 기능이 떨어지고 췌장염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더 무서운 건 이렇게 만성적으로 염증이 생긴 췌장은 암세포가 자라기 좋은 환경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삼겹살, 치킨, 돈가스가 맛있는 음식이라는 걸 누구보다 잘 압니다. 저도 좋아합니다. 하지만 방법은 있습니다. 삼겹살 대신 기름기를 뺀 수육, 튀긴 치킨 대신 오븐에 구운 치킨을 선택해보세요. 요즘에는 맛도 비슷하게 잘 나옵니다. 중요한 건 완전히 끊는 게 아니라 바꾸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자주 먹는 또 하나의 음식, 췌장에게는 3종 폭격이 될 수 있는 가공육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방금 이야기한 튀김류 음식이 기름으로 인한 부담이라면 이제는 그보다 더 복합적인 위협을 가진 음식입니다. 바로 가공육입니다. 우리가 흔히 먹는 스팸, 소시지, 떡갈비, 양념된 돼지갈비 같은 제품들 말이죠. 이런 음식들은 췌장 입장에서 보면 고지방, 고나트륨, 인공첨가물이라는 세 가지 요소가 동시에 들어온 아주 부담스러운 조합입니다. 실제로 세계보건기구 WHO는 가공육을 1급 발암물질로 지정했습니다. 석면이나 담배와 같은 등급이라는 말입니다. 무섭죠? 그런데 우리는 이 사실을 알면서도 너무 익숙하다는 이유로 그냥 넘기고 있지는 않나요? 김이 모락모락 나는 하얀 쌀밥 위에 스팸 한 조각 올려서 먹는 그 한 입.
참 맛있습니다. 특히 명절 선물 세트나 도시락 반찬에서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인기 메뉴이기도 하죠. 하지만 이런 음식이 반복적으로 들어오면 췌장은 그때마다 독성 물질과 염분, 지방을 해독하느라 점점 지치게 됩니다. 지방이 체내에 축적되면 염증이 생기고 췌장세포가 손상되며 결국 암세포가 자라기 쉬운 환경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물론 이런 음식을 단번에 끊기는 어렵습니다. 저도 그렇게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현실적인 방법을 제안드립니다. 마블링이 적은 살코기를 선택하거나 고기를 직접 삶거나 구워서 먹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맛이 조금 덜할 수는 있지만 그만큼 과식도 줄어들고 췌장에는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음식입니다. 이번에는 많은 분들이 건강식이라고 믿고 있는 재료지만 췌장이 약할 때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는 음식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에 소개할 음식은 많은 분들이 건강식이라고 믿고 있는 재료입니다. 심지어 다이어트 식단, 헬스 유튜버들의 추천 식단에도 자주 등장하는 바로 그 음식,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는 불포화 지방산이라 괜찮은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착한 지방이라고 불릴 만큼 좋은 영양소입니다. 하지만 췌장이 이미 약해진 분들에게는 이야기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아보카도 한 개에는 무려 15g 이상의 지방이 들어 있습니다. 바나나는 거의 지방이 없고 사과는 0.2g 수준인데요. 아보카도는 말 그대로 기름을 바른 과일 수준입니다. 췌장이 건강한 사람이라면 문제없지만 췌장이 지쳐있는 상태에서는 그 지방을 소화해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더 큰 문제는 아보카도를 드실 때 보통 단독으로 먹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샐러드에 듬뿍 넣고 올리브유를 뿌리고 발사믹 소스를 두르고 닭가슴살까지 얹어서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조합은 지방 함량이 상당히 높아지게 되고 췌장 입장에서는 치킨 세트 못지않은 부담이 됩니다. 비슷한 예로 땅콩도 있습니다. 한 줌의 지방이 15g 이상 들어있고 손이 멈추지 않아 자꾸 더 먹게 되는 간식입니다. 땅콩 역시 좋은 지방이지만 췌장이 약한 사람에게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같은 음식이라도 내 몸 상태에 따라 약이 되기도 하고 짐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무조건 따라 먹는 것이 아니라 내 몸과 췌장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먼저 살펴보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고 현실적인 변화 방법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췌장을 조용히 무너뜨릴 수 있는 5가지 음식에 대해 하나씩 살펴봤습니다. 단맛이 익숙한 음료들, 건강해 보였던 김밥과 흰쌀밥, 고소하고 바삭한 튀김류, 입에 착 감기는 가공류, 그리고 착한 지방이라 불리지만 과하면 독이 될 수 있는 아보카도와 땅콩까지. 이 모든 음식들의 공통점은 바로 익숙함입니다. 우리는 너무 자주, 너무 자연스럽게 이런 음식들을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췌장은 아무 말 없이 묵묵히 그 부담을 견디고 있는 것이죠. 소리도 없이 천천히 무너져가는 장기, 바로 췌장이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럼 도대체 뭘 먹고 살아야 하나요? 라는 생각이 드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강조하고 싶습니다. 완벽하게 바꾸라는 것이 아니라 덜 위험하게 먹자는 겁니다. 하루 한 끼라도, 한 입이라도 부담을 줄이는 방향으로 바꿔보는 것. 그 작은 변화가 췌장을 살릴 수 있는 첫 걸음입니다. 예를 들어 오늘 점심에 드셨던 음료를 반만 마셔보세요. 김밥 대신 보리밥이나 현미밥으로 구성된 도시락을 한번 선택해 보시고요. 삼겹살 대신 수육을, 튀긴 치킨 대신 구운 치킨을, 기름 많은 샐러드 대신 담백한 채소를 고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내 몸을 점검하는 습관입니다. 1년에 한 번이라도 복부 초음파와 혈액검사를 통해 췌장 상태를 확인해 보는 것. 그게 바로 조용한 췌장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는 방법입니다. 오늘도 건강을 위해 시간을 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췌장은 당신의 작은 실천을 기다리고 있습니다.